대림절이 신년입니다. 오늘이 정월 초월회가 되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대림절 전주, 그게 이제 마지막 주가 되는 거죠. 그때 교회생활 반성의 날을 하는데, 제가 마침 일본 출장이 걸려서 한 주 연기해서 오늘 갖게 됐는데요. 먼저 우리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사진 잘 보셨습니까? 자기 얼굴 잘 나왔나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사진 보니까 진짜 유난히 올해가 큰 일이 많았던 해였구나 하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창립 60주년이라고 하는 교회사의 큰 변화에 획을 긋는 그런 중요한 시점에서 모두가 힘을 모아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60주년 기념행사, 교회사 발간, 장로 임직 등 정말 굵직굵직한 행사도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잘 치루어냈습니다. 새 건물을 짓자는 그 논의가 결실을 맺어서 이제 새 건물이 5층까지 올라갔고 내년 가을이면 이제 완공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그냥 우리 사진을 보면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건물을 짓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이런저런 사고와 민원, 어려움이 예상되는 일이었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처한 특수한 상황도 있어서 더 어렵고 힘든 과정이 예견되기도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그 모든 일들이 마치 무슨 기적 같은 손길이 이끌어주듯이 해결돼 왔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별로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이게 건물 아시는 분들은 뭐 우리 같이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는 건물은 거의 없다 그래요. 사람들이 저를 찾아와서 많은 위로를 해. 제가 진짜 그 과정 과정 고비 고비마다 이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특별히 눈동자같이 보살펴 주셨는지에 대해서 밤을 새워서 말을 해도 다 하지 못할 그런 간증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이야기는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훗날 기회가 오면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우리와 함께 하셨지만 또한 그 과정에서 참 많은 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수고를 넉넉히 감당해 주셨습니다. 몸으로, 물질로, 시간으로, 기도와 헌신으로 애써주신 모든 분들의 수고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사람은 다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도 다 모르는 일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다 부분적으로밖에 알 수 없어요. 누구도 그 모든 수고를 다 기억할 수 없어요. 그러나 사람은 그럴지라도 은밀히 보시는 주님은 다 아실 것이고 더 좋고 아름다운 것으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물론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고 해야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큰 일을 치르면서 여전히 부족한 면이 있었고 아쉬운 점도 많이 있었어요. 조금 더 잘할 수 있었겠다 싶은 그런 것들, 조금 더 욕심내서 하고 싶은 일들도 있었습니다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다음으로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전히 때로 우리는 믿음이 부족했고 미약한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더 성숙한 예수의 몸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갱신하고 변화하고 성장해야 하는 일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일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서울제일교회 61주년의 새 역사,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기도해온 평화의 새 역사가 되기 위해 지금부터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교회 안팎으로 여러 가지 도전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교회의 선교 환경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어요. 한국교회 전체가 큰 침체를 겪고 있고 교회의 사회적 공신력은 점점 더 추락해 가고 있어요. 민주화 이후 역사는 다시 길을 잃고 하나님의 정의로부터 멀어지고 있어요. 국가들이 주도하는 국제 질서는 공정과 평화 대신 대결과 갈등으로 치닫고 있어요. 미국, 일본, 중국, 그 강대국들이 주도하는 국제 질서는 이해관계에서 매몰되어 한 발짝도 역사를 평화의 길로 나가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비행 전투기가 막 발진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할 일이 많고 기도의 제목이 많은 시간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것이죠. 오늘 교회 생활 반성의 날은 이러한 교회 선교 과제 앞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신앙을 더 깊이 성찰하고 더 깊은 신앙의 형지로 나아가자 하는 뜻을 가진 그런 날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그저 한 사람 한 사람 고립된 개인이 아니다. 적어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형편이 다양하지만 누구는 그리스인, 헬라인, 누구는 종이고 누구는 자유인이고 그 짧은 문맥 안에서만 드러나는 인간적인 처지의 다양성이 민족의 다양성, 계층의 다양성, 이런 것들이 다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도 각각 다양한 삶을 살지만 우리는 다 한 몸을 이루고 있고 한 성령으로 얽혀져 있다는 것이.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이게 복음의 요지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셨다. 이게 예수 사건의 의미고 모든 신앙에 압축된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된 예수 사건이 그냥 역사에서 일회적인 사건으로 그칠 사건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역사적으로 한 번 예수님이 스쳐 지나가듯이 그렇게 지나가는 사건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는 그분의 삶 속에 참된 구원이 있음을 믿는 그런 사람들은 그 몸의 지체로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룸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개인 개인으로 나가서 세상에서 선한 일을 하는 것, 그런 방식으로 복음이 작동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 점을 27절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요 따로따로는 지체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요 따로따로는 지체입니다. 나는 단지 내 개인이 아니고 한 몸의 지체이고 우리는 함께 모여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다. 나 아무개는 그렇게 교회를 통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조직, 모임, 종교단체 그런 것과 교회가 구별되는 것은 바로 이 점이에요. 우리가 이 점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교회가 종종 시험에 드는 거예요. 교회는 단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드는 종교 서클이 아닌 것이에요. 교회의 기초는 그리스도며 하나님의 구원 행위. 하나님께서 먼저 시작하신 구원 역사가 교회의 기초라는 거예요. 지난 WCC 총회가 한국에서 열렸는데 교회 공동의 비전을 향하여라는 중요한 그 역사적인 문서가 채택이 되었어요. 교회 공동의 비전. 이 문서가 다시 확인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문서는 세상의 수많은 서로 다른 예전과 신앙체계, 직제, 교회마다 직제가 있어. 달라. 성만찬의 방식도 달라요. 어느 교회는 장로가 있는 교회가 있고 어느 교회는 감독이 있는 교회가 있고 예배 예전의 방식도 달라. 매주 성만찬을 드리는 데가 있고 말씀을 강조하는 교회가 있고 교회마다 다 형식이 다르지만 어떻게 그 모든 것을 교회라고 할 수 있느냐? 무엇은 교회이고 무엇은 교회가 아닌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는 문서였어요. 그것은 바로 교회가 성삼위 하나님께 기초를 두고 있을 때만 교회로서의 존립이 가능하다는 것이 결론이에요. 그렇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만든 종교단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기선적인 사랑의 기초에 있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에 의해서 기초되어지고 성령에 의해서 부름받을 때 가능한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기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내 한 사람의 신앙적 결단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아, 내가 예수 믿고 오늘부터 내 예수 신앙인이 되는 거다. 또 혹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은 정말 단면적인 생각이에요. 역사적 예수 운동의 전승 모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 전승, 2000년 전승 모체, 예수 전승 모체로서의 어머니로서의 교회가 없었다면 내가 아무리 예수를 믿고 싶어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거룩한 공동체로 인식하지 못할 때 우리의 신앙은 뿌리 없는 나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공적과 능력의 산물로 이해하게 될 때, 그렇게 되는 순간 교회는 바로 교회 아닌 것으로 변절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훌륭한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교회는 그리스도가 그 기초인 것이. 이제 우리 다 같이 이 거룩한 공동체의 이름으로 지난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함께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튼실한 교회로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튼실한 지체가 됨으로써 새로워진 마음으로 새해를 준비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교회 상황을 돌아보는 나누어진 자료, 여러분 이거 다 받으셨죠? 이걸 한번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를 원래는요 이 시간에 작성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돼. 이게 작성해가지고 우리 다 헌금하면 넣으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도저히 안 되네요. 여러분 오늘 중으로 이거를 다 작성해 보시고요. 각자 시간 날 때 식사 시간에도 하고 작성하셔서 이따 우리 찬양과 묵상 시간에 모여서 우리 이거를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6개의 문항이 있죠. 내 직분이 뭔가 한번 여러분 이걸 작성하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뭔가? 나는 목사. 박정범 목사님, 목사야, 목사. 뭐? 목사는 뭔가? 장로는 뭔가? 권사는 뭔가? 집사는 뭔가? 내 직분이 무엇인지. 우리가 교회에서 맡은 일이 많어. 찾아보세요, 한번. 자, 내가 맡은 일이, 나는 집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교회에서, 내가 교회의 지체로서 무언가를 맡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교회 생활의 기본 항목들 여러 가지 있어. 예배, 예배, 예배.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거. 여러분, 예배 시간 늦는 거는요, 이건 진짜 10년에 한 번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 사람이니까 늦을 때도 있지만, 여러분 대통령 만나러 간다 그러면 몇 시까지 모입니까? 대통령 만나는데요? 대통령 만나러 가려면요, 경복궁 주차장에 1시간 전에 모여요. 1시간 전에. 1시간 전에. 그래서 20분 동안 사람들 표찰 나눠주고 10분 동안 올라가서 30분 전에 청와대에 들어가. 예배. 예배란 뭔? 예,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만나는 예배를 드리는 건가? 내 소원을 아뢰는 기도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 건가? 등등. 여러분, 이 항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해 보면서 올해 내가 한 일이 무엇이고 또 내년에 더 힘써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인지, 내 신앙 속에서 바뀌어야 될 부분은 어떤 것인지 한번 깊이 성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해 교회 생활 중에 가장 의미 있고 보람된 일, 또 아쉽고 안타까웠던 일들, 또 내년에 내가 가장 힘쓰고 싶은 일들, 우리 교회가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하고 싶은 일, 또 했으면 하는 것, 바램, 뭐 이런 것들을 함께 여러분 작성해서 이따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배 시간이 우리가 다 돼서 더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만 오늘 하루 이 문서, 이 서류를 가지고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더 아름다운 교회, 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런 성찰의 시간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을 당신의 몸, 그 지체로 삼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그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